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껄껄. 매주 월요일에 피그시티. 예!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면요, 지옥에 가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지금 반대편으로 구멍을 뚫어가지고 저쪽에 이제 캠핑장 있거든요. 거기랑 이어가지고 거기 앞에다 지옥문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지옥을 가려고 하는데요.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여기 구멍 맞, 길 맞춰가지고 여긴가? 여기다. 어, 이거 다 언제 파? 이거 다 언제 파 이거? 잠깐만요, 제가 파고 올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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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어? 아니? 뭐야? 여기 뭐야? 왜 동굴이야? 아! 아! <laughs> 아니, 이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계단 만들어서 올라가야 되잖아. 뚫어봐. 뭐 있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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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다. 그래, 여기야. 여기로 이렇게 나올 거니까 여기를 좀 뚫어주고, 아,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여기서 또 이제 돼지 모양의 입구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저기가 돼지 얼굴이었으니까 여기는 돼지 엉덩이역 투, 돼지 엉덩이 투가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꼬리만 달아주면 돼지 다리, 뒷다리를 좀 만들어줘야 되려나? 돼지 다리, 이게 다리, 발, <laughs> 발톱, 요렇게 어, 요렇게 하면은 꼬리. 그렇지, 꼬리 같다. 와, 진짜 엉덩이 같다. <laughs> 여기를 채워가지고 몸통처럼 만들어 놓는 거지. 아, 그럼 되겠다. 이렇게 한 다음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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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진짜 진짜 엉덩이 같아. 오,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laughs> 오, 멋있어, 멋있어. 됐다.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오, 멋있어, 멋있어. 맞다. 그래서 이제 지옥문을 만들려면 흑요석이 필요한데요. 여기 가면은 용암이 위에 올라왔던 게 있어요. 제가 물을 좀 뿌려놓은 게 있거든요. 요, 여기다. 여긴가? 와, 지상용암이야. 여기서 흑요석을 조심스럽게 몇 개였지? 열 개, 열 개를 캔다. 어, 빨리 캐지네. 마법 부여를 해서 그런지. 열 개 됐다. 열 개 됐다. 이걸로 하나, 둘, 셋, 넷. 한 칸 더, 다섯 개. 잠깐만. 아, 두 칸이었나? 세 칸이었나? 아, 기억이 안 나네. 잘못 만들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맞는 것 같아. 여기서 이렇게 위로. 둘, 셋. 아, 잠깐만. 부족하잖아. 아! 아, 요거랑 요거를 빼가지고 여기 위에 탁탁 해줘야 되는데. 네 개 더 캐야겠다. 여기다가 떼서.
자, 이렇게 하고서 이제 여기다 불을 붙이면 되는데요. 착 하면은 지옥문이 완성됐습니다. 예. <laughs> 넘어가서 가져올 건데 가기 전에 데핑크스 마스터님이 잠깐 찾아오라 그랬어요. 지옥 가기 전에. 핑크스 마스터님, 꼴꼴 얼른 와라. 네, 핑크스 마스터님, 꼴꼴 왔냐, 꼴꼴. 네, 왔어요. 일단 저번 시간에 문제 맞춰라. 아, 저번 시간에 문제. 저번 시간에 문제가 뭐였지? 문제, 저번 시간에 문제. 식물은 식물인데 뽑으면 우는 식물은 뭘까요? 였는데요. 정답은 바로 우엉, 우엉. 뽑으면 우엉, 우엉. <laughs> 우엉, 우엉이었습니다. 맞았다. 꼴꼴 굉장하다. 예, 맞췄다. 예. 내가 보상으로 엄청난 걸 주겠다. 예, 뭔데요? 쓰러져도 아이템을 안 잃는 마법이다. 아! 어, 대표 마스터님 괜찮아요? 어, 방금 creeper가 터져가지고 어, 어, 큰일 난 줄 알았는데. 난 마법을 쓸 수 있어서 괜찮다. 그렇군요. 어, 어, 정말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방금 뭔가 잠깐 없어졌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다. <laughs> 이번 주의 문제. 아, 이번 주의 문제. 소가 계단을 올라가면 뭐지? 뭐라고요? 소가 계단을 올라가면 뭐냐고요? 헉! 똑, 딱, 똑, 딱, 똑, 딱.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뭐예요? 똑똑똑똑똑똑똑. 다음 주까지 알아. 아, 알겠습니다. 마법 걸어주세요, 빨리. 잠깐 기다려라. 간다. 아브라카타브라 돼지 꿀꿀꿀꿀꿀. 오, 오, 뭐가, 뭐가 걸린 거예요? 됐다. 이제 넌 쓰러져도 아이템이 안 떨어질 거다. 진짜요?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데 어떻게 확인해 보지? 음, 높은 데서 한번 떨어져 보자. 아, 데핑크스 마스터님이 걸어주신 그 걸어준 마법이 작동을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아, 아으, 나, 후, 착, 착. 와, 뭐야, 진짜네? 왜냐면 지옥에서는 길을 잃으면은 나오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아, 데핑크스 마스터님이 저의 마음을 알고서 굉장히 무시무시한 이런 엄청난 마법을 걸어주다니 정말 굉장하구만. 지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왜 여기야? <laughs> 어, 여기야? 어, 이상하네? 어, 이상하네. 왜 여기지? 딴 데서 들어갔는데 왜 여기지? 이상하네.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게 저번 시간에 봤던 그 돼지 좀비 피그맨들이 머리가 좀 넓어지고요. 귀가 생겼어요. 눈도 하얘졌어. 오, 가스 용암 모드 하, 탁! 다시. <laughs> 보셨습니까? 엄청난, 엄청난 야구 실력. 오, 저 뭐야? 이상하게 생긴 거 있다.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예요, 이거? 부들부들 떠는데? 바들바들, 바들바들. 뭐지? 정체가 뭐지? 부들부들 떨고 있어. 춥니 설마? 추운 거 같은데? 용암으로 넣어줄까? 들어가. 들어가. 아, 아, 뜨겁다. 오, 뭐야? 용암에 빠졌는데 빨개졌어. 멀쩡해, 빨개지고. 오, 뭐 이렇게 생겼어, 이거 눈이. <laughs> 아, 다리가 길어서 그런 건가? 빠져도? 깊은 곳으로 집어넣으면 빠지는 게 아닐까? 들어. 에라이. 빠들. 어, 잠깐만, 화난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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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니? 설마 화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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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러 오는 거야, 설마? 아니네. 착한가 봐. 쳤는데도 멀쩡하네. 왜 멀쩡하지? 이상한데? 여기까지만 들어오면은 저 녀석은 딴 데로 갈 수가 없다. 좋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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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친구야, 일로와. 친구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바들바들, 바들바들. 뭐지? 얘 이름이 뭘까요? 얘 이름이 뭐예요? 저번, 저거, 뭐지? 저번에 할 땐 못 봤는데? 아니, 아니, 거기 아니야. 이쪽으로, 이쪽 밀어, 밀어. 으차, 으샤, 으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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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들어가. 들어가. 아, 추워, 추워. <laughs> 됐다, 됐어, 녀석. 간다. 가자. 가자, 친구야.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갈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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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다 왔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가면 돼. 좀만 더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잠깐, 얘 여기다 가다놔, 가다놔. 여기 들어갔어, 여기 들어갔어. 어디 갔어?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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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거기 아니야. 저기야, 저기야, 저기야. 아, 저기라고, 이 녀석아. <laughs> 저기라니까? 네 집 저기라고. 여기, 여기로 들어와. 여기로 들어가. 그렇지. 아, 쫙. <laughs> 한 마리 생포 완료. 맞다. 이름표. 이름표 갖다 붙여놔야지. 좋았어. 네 이름은 부들부들이야, 친구야. 부들부들 추워, 부들부들. 추워 보이니까 용암 좀 넣어줄까요? 용암 넣어주니까 새빨개지면서 따뜻해 보이던데. 얘 절로 데리고 가도 괜찮으려나? 저 돼지 좀비 같은 경우에는, 오, 됐다 됐다. 부들부들 부들부들. 위로 올라올 수 있나? 설마 이렇게 해가지고? 안 되겠지? 못 올라오겠지? 따뜻해. 아, 됐다. 따뜻하다. 좋아 좋아. 눈 사이가 이렇게 멀지? 눈이 나랑 똑같아요. 봐봐요.
똑같이 생겼어. 부들부들 좋아. 그래, 됐어 됐어. 다른 녀석, 다른 녀석도 있나? 가자, 지옥 탐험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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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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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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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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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고 했지 내가. 어디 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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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안돼! 안돼! 아 뜨거! 아 뜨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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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누구 팍! 짭짭짭짭짭짭짭짭짭. 야, 버텨라! 버텨라! 버텼다! 아! 아, ghast 녀석! Ghast! Ghast 어디야? 어디서 쐈어? 저도 한번 쭉 뚫고 가볼까? 뭔가 나오지 않을까? 어차피 잘 부서지니까. 아, 용암이 나오네? 어. <laughs> 안 돼. <laughs> 용암 안 돼! 아, 용암 나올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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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을까? 이어서 갈까? 그래, 내 노래로 이어서 가자. 아, 이렇게 해서 언제 가냐? <laughs> 뭐야, 왜 그래? 오, 친구 친구? 아! 아, 왜 그래? 야, 왜 그래? 친구 친구! 녀석 이거. 아, 맞다. 금, 금, 금옷을 안 입고 왔구나 내가. 녀석 이거. 맞아요, 금옷 입고 왔어야 되는데. 아, 금갑옷 하나 입고 왔어야 되는데 돼지가 금 안 입고 있으면 때리거든요. 금, 금칼 들고 있어도 되려나? 금칼. 금칼도 괜찮겠지? 이것도 금이잖아. 됐어. 이러면은 안전. 오, 뭔가 좀, 어, 재밌어. 어, 뭔가 좀 재밌는데 이렇게 뚫고 가니까. 오, 오, 점점 재밌는 것 같아. 오, 계속 뚫고 간다. 오, 거의, 오, 달리면서 뚫어. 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뚫어버린다. 다다다다. 오, 뭐가 새로운 게 나왔는데? 지나, 아, 용암, 용암, 용암. 간다. 오, 돼지다. 돼지 있다, 돼지. 오, 잠깐만. 근데 여기에, 여기에 그, 그 저 돼지들의 마을이 있는데 얘네들이 저를 엄청 때릴 거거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서 때리면 안 돼. 자, 일 대일로 붙자까. 하하하, 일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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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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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안 돼, 안 돼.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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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진짜. 오, 저기 있다. 뭐야, 돼지 있다. 바로 있다. 바로 앞에 돼지 있어요. 오! 오! 돼지, 돼지. 오, 잠깐만, 잠깐만. 오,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오! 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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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오, 묶었다. 오, 묶었어. 묶였어. 아! 아! 아, 떨어졌어.
<laughs> 아! 올라 올라. 돼지야 왜 그래? 돼지야 왜 그래? 돼지 떨어지겠다 이거. 돼지야 왜 그래? 친구 친구. 돼지 뚱뚱해가지고 한 칸 못 들어오네. 어떻게 될 것 같지 이거? 두 칸이어야지 깔 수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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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너무 아픈데 이거? 친구 친구. 아! 먹을 걸 주면 되나? 먹을래 이거? 오! 어, 어, 진홍빛 균 주니까 하트 올라갔어요. 아, 내 끝, 내 끝, 내 끝 내놔. 끝 내놓으라고 끝. 도망가! 균을 많이 주워가지고 돼지 하트 받아가지고 돼지랑 친구 돼야겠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주니까 하트 올라왔어 방금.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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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뭐지 왜 가지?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오, 친구 됐다. 친구 친구. 아, <laughs> 아, 아니었어. <laughs> 야! 아! 아, 뭐냐고? 저 돼지 저거. 아, 구멍 두 개로 뚫어서 돼지 데리고 가 안 되겠다. 나는 올라 올라. 도망가. 촥, 촥, 촥. 여기를요 한 칸으로 하니까 돼지를 못 데리고 가. 한 칸 더 뚫어야겠어. 돼지 어떻게 여기까지 왔지? 돼지야 돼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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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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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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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끈으로 묶고, 묶고. 아, 아, 좋았어, 좋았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자, 묶고, 잠깐만요. 빵 좀 묶고. 아, 아, 아파. 아, 돼지가, 돼지가 자꾸 때려요, 이거. 아, 아, 됐다. 잠깐 쉬었다 가자. 어, 이거, 이거 먹을래? 먹는데, 먹긴 먹는데. 끈 어디 갔어? 아, 아. 끝내나, 끝내, 끝내나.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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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아, 진짜 이거 친구 안 되겠다. <laughs> 녀석 잡아가지고 삼겹살 만들어버릴까 보다. <laughs> 옳지, 그렇지. 걔 먹을래, 먹을래, 먹을래? 안 먹어, 안 먹어, 먹지 마, 먹지 마. 언제 친구 되냐고. 친구 안 되는 거 아니야? 다 왔다, 다 왔다. 아, 아, 근데 여기다가 어디다 갖다 놓지? 오긴 했는데, 아, 저기 집에다 갖다 놓으면 되겠다. 여기, 여기, 여기. 들어올 수 있니? 아, 됐다, 됐다. 아, 됐다. 쇽쇽. 가서 문 닫아, 문 닫아. <laughs> 아, 이거 잘못했다. 어, 됐다. 아, 아, 돼지. 아, 돼지 한 마리. 아, 돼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아, 무거워, 무거워. 하트 올라가는 거 보이죠? 아!
아, 진짜. <laughs> 으, 진짜 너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어? 뭐지 이거? 얘도 얘도 그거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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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다. 아, 풀어버렸다. <laughs> 아, 풀어버렸어. 친구, 친구, 친구 됐나? 친구, 친구? 오, 친구, 친구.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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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오, 이제 안 때려. 아, <laughs> 친구, 친구, 좋아. 친구, 친구. 밥 줬더니 이제 친구 됐어요. 좋아, 좋아. 친구 됐어. 예, 돼지 길들였다. 신나다. 친구, 친구. 부들부들. 부들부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 쟤는 이름표까지 붙여줬으니까 다른 부들부들 하나 잡아오자. 부들부들 가자. 부들부들 가자. 너를 지상세계로 데려가 줄게 내가. 아, 뭐야 저거. 아, 저 뭐냐고. 저기 두 마리 됐어 저거. 아, 안돼. 공격해. 따시 따시 왜 안 맞지? 따시. 그 뭐 딱히 근데 나를 공격을 안 하네. 아, 괜찮아 그럼. 아, 돼지 근데 묶어놔야 되는데 이거. 잠깐만요. 돼지가 여기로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잘못하면. 돼지 어떻게 묶어놓지? 이리 들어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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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잖아. 갑자기 때리잖아. 야, 친구 아니었어 우리? 친구잖아 친구. 됐어 됐어. 아! 아, 친구 아니었냐고. 아, 아, 친구가 아니었나봐. 아, 친구인 줄 알았는데 나만 친구인 줄 알았나봐. 그래서 이제 너 들어가 여기. 그럼 어떻게 돼? 중중중중중 들어갔거든요? 쫓아. 어? 뭐야, 멀쩡하잖아 얘는 넘어와도. 보들보들. <laughs> 뭐야, 부들부들은 넘어와도 멀쩡하네? 용암도 멀쩡했으니까 뭐 물도 괜찮겠지. 일로와 빨리와. 와. 어어어어 어, 물은 안 되네. 아, 물, 물은 안 되네. 부들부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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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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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얘가 물은 안 되는군요. 어떻게 하지 그럼? 용암만 되노? 잠깐만 참으면 될 수도 있어. 일로와 빨리 와봐. 금방 올라올 수 있어. 일로와. 아, 아. 네. <laughs> 야, 야. 아, 야, 야. 아, 그러니까 아, 야. 어이, 못된, 아유, 어이, 못된 멧돼지 문 닫아버려. 아! <laughs> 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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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이거, 이거 부들부들 부들부들이들은 용암 목욕을 참 좋아해요. 뭐한 녀석들인지 모르겠네. 이게 뭐야? 정체를 모르겠어요. 뭐한 거야 이거? 뭔데? 뭔데 눈은 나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뭐지? 뭘까? 음, 이게 뭘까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그럼 안녕. 뿅.